덕화 체리농원입니다. 오늘은 4월 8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체리꽃이 만개하고 현재 수정 상태가 어느 정도인지 영상에 담아볼까 합니다. 지금 이곳 시설은 이 시설입니다. 올해 2월 중순부터 온도 관리를 했고 보일러를 가동을 해서 무가온 시설보다 2주 정도 개화가 빨랐습니다. 이곳에는 수정벌을 3통 정도 넣었고 인공수정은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인공수정 꽃가루 한 봉지를 가지고 이곳 러이사8호 한쪽 라인 이렇게 보시면 한쪽 이렇게 걸어가면서 한쪽 라인만 수정을 해보고 거의 대부분 올해는 벌로 수정을 했습니다. 현재는 수정이 끝나고 열매들이 이렇게 커지고 있는 상태고, 수정이 된 꽃들은 꽃잎이 이렇게 약간 분홍빛을 띠고 있습니다. 이 하얀색 꽃들은 이제 수정이 진행되고 있는 이런 꽃들은 늦게 핀 꽃이고, 이렇게 빨갛게 분홍색으로 물든 꽃들은 수정이 완료되어서 열매들이 이렇게 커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쪽 라인은 전부 러이사8호인데 지금까지는 수정 상태는 양호합니다. 작년에는 체리꽃이 개화하고 수정이 안 된 상태로 거의 2주 이상 나무에 매달려 있다가 떨어지지도 않고 수정도 안 되고 거의 말라 비틀어져서 떨어졌었는데, 올해는 수정이 되면서 바로 이렇게 열매들이 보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는 만개 시기를 지나서 이제 낙화를 곧 할 것 같습니다. 올해 방제는 풍성기 때 푸르겐으로 방제를 했고 중간에 방제는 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꽃잎이 다 떨어지고 이렇게 열매만 남으면 실바코 정도 한번 방제를 할까 합니다. 전체적으로 열매들이 이렇게 꽃을 찍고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올해는 정례를 따로 하진 않았습니다. 작년에 너무 수정이 안 돼서 올해는 수정이 잘 되면 차라리 적과를 하려고 정례는 하지 않았고, 수정이 안 돼서 스트레스 받는 것보다는 차라리 적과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작년에는 정말 수확량이 저조해서 위에 1동과 이곳 2동에서는 인건비도 건지지 못했습니다. 저 아래 3동에서 브룩스가 어느 정도 나와줘서 겨우 뭐 자재비 정도 건진 정도였고, 작년에는 거의 수확을 못했는데 지금까지 봐서는 올해는 수정이 잘 된 것 같아서 작년 목까지 올해 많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쪽 라인은 조생 2호 품종입니다. 품종 미상인데 이 품종이 가장 먼저 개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쪽은 낙화가 많이 진행됐고 일부 열매들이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이 품종은 작년에도 어느 정도는 착과가 됐었는데 이 품종이 이제 쌍자과가 좀 많아서 적과를 할 때는 이런 쌍자과 위주로 적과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품종 같은 경우에는 무가온에서도 가온을 하지 않아도 5월 한 25일 수확이 가능한 조생 품종입니다. 정확히 품종명은 모르겠고 뭐 워낙 조생이라서 유지는 하고는 있습니다. 이렇게 촉성 재배를 하면 올해 5월 한 10일경이면 수확을 하지 않을까. 이제 날씨에 따라 다르겠지만 빨리 수확을 할 수 있는 품종입니다. 꽃이 빨리 펴서 이렇게 열매들도 상당히 많이 자라있는 상태입니다. 이 시설의 세 번째 라인에 있는 품종입니다. 이 품종은 중만생 품종이고 가온을 하지 않을 때 6월 15일경에 수확을 하는 품종입니다. 촉성 재배를 하면 6월 초에 수확이 가능한 품종이고 풍산성 품종입니다. 이 품종은 무지하게 달리는 품종인데 올해 정례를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작년에 한번 되어서 올해 정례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2, 3일 전이 만개였지만 벌써 이렇게 성냥 꼬다리처럼 열매가 이렇게 보이는 걸 보면 올해도 착과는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착과가 많이 되면 이 품종은 꼭 적과를 해줘야 되는 품종입니다.
이 품종은 몰라 2호라는 품종입니다. 이 품종도 수정이 잘 안되는데 지금 봐서는 수정은 아주 잘 됐습니다. 그런데 이 품종은 후기 낙과가 아주 심하기 때문에 수정이 됐다고 해서 안심하기는 이릅니다. 최종적으로 열매가 남아 있어야 수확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품종은 조금 더 기다려 봐야 됩니다. 이 품종 특징이 과 사이즈가 매우 큰 대과종인데 이게 수정되는 대로 전부 다 결실이 되면 열매는 작아집니다. 대과종 품종 특성이 수정되는 대로 전부 착과되지 않기 때문에 과 사이즈가 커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과종 품종들이 수정이 된 이후에 후기 낙과가 많은 편입니다. 이곳은 이 시설의 마지막 라인입니다. 원래 이곳에는 타이톤과 지랏을 식재했었는데 지랏이 유난히 꽃이 늦게 펴서 수정이 잘 안돼서 이제 이쪽을 다 비워내고 품종 갱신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랏도 이쪽 이 시설의 다른 품종들과 같이 개화를 하고 수정이 잘 됩니다. 지랏은 워낙에 열매 품질이 좋기 때문에 이쪽 라인을 전부 변한 것이 조금은 후회가 되기는 합니다. 타이톤 중에도 꽃이 빨리 핀 건 현재 열매가 이 정도 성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화속 하나에 꽃은 수십 개 펴가지고 열매가 이 정도 달려가지고는 수확량이 저조합니다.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타이톤은 약간 수정률이 아쉬운 듯 합니다. 오늘은 이 시설의 개화 모습과 수정 상태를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작년에는 제가 체리 꽃 필 때 조경수 밭에서 일을 하느라고 온도 관리를 신경을 못 썼습니다. 그때 외기 온도가 25도 정도 나갔었는데 바깥 온도가 25도면 시설 온도는 거의 30도에 육박을 합니다. 그런데 제가 작년에 체리가 안 달리고 여름 동안 왜 체리가 꽃은 잘 피고 열매를 매달지 못했을까, 그런 의문이 많이 들어서 여기저기 자료를 많이 찾아보니까 체리꽃은 개화 시기에 온도에 매우 민감하다는 자료를 봤습니다. 그러니까 아침에 영하나 0도로 떨어졌다가 낮 온도가 25도 이상을 넘어가면 하루에 온도 편차가 이제 25도를 넘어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얘네들이 수정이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노지에서는 아침에 서리가 내리고 영하로 떨어지면 냉해를 받고, 시설에서는 비가림이나 이렇게 저처럼 보온재가 돼 있으면 냉해는 받지 않지만 또 한낮에 고온으로 올라가면 고온으로 인해서 이 암술이나 수술이 제 기능을 못하는 그런 피해가 발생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한낮에 온도가 올라가면 이쪽에 이제 커튼을 닫아서 온도를 24도를 넘어가지 않게 관리를 했습니다. 그래도 저쪽 타이톤 같은 경우에는 개화 시기에 이틀 정도는 25도 이상으로 올라갔던 적이 있었습니다. 노지에서는 서리나 이런 냉해 피해가 문제고, 시설에서는 고온이 문제라면 결국에 환경 제어를 위해서 또 자금이 투자되어야 하는데, 체리를 재배하기 위해서 과연 그렇게 자금을 투자하는 게 맞는지 요즘에 좀 의구심이 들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이제 올해는 어느 정도 이렇게 착과가 됐으니까 다행이지만, 요즘에 갈수록 기후변화가 심해지기 때문에 체리를 안정적으로 생산을 하려고 하면 결국에는 환경 제어를 잘 할 수 있는 시설을 갖춰서 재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이제 하늘만 바라보는 농사를 해야 되는데, 과연 어느 게 정답일지는 결국에 농민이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